어? 카르슈아 제히 보이.
제히 보이. 귀여운데?
え、これすごい。
제히 닮은
이거 약간
너는? 저는 뭐 선량한 시민이죠.
마피아다.
응?
굳어버렸어.
선량한?
몸이 굳어버렸어.
방금 몸이 굳어.
그러니까.
와, 뭐야?
제히 반응 가짜 제히 아야시.
말하지 마. 나?
의사 찍어야 돼.
의사 아니면
난 진짜 심 맵반석.
네,
아야시나 二人が. 제히 누구 죽였어?
어? 뭘 누굴 죽여?
제히
안전빵으로 하자.
한 번도
자, 둘, 셋. 아, 근데 어차피 누구 죽여도 끝나긴 해. 그니까 끝나. 억울하고요. 힘드네요.
그냥 빨리 빨리 밝혀주세요.
<laughs> 나도 마피아.
제히는? 제히는?
아, 근데 진짜 이번 판 모르겠어. 나는 유시.
제히가 맨날 수상해 진짜.
에이 자네. 아니.
좀 막.
좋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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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먼저.
눈만 뜨면 내게 우리 시즌이 눈만 뜨면 내게 우리 시즌이
합이 안 맞아.
네.
합이 안 맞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저희부터.
눈만 뜨면 내게 우리 시즌이 눈만 뜨면 내게 우리 시즌이 아이 얘기 돼. 눈만 뜨면 내게 우리 시즌이 얘기 두 발에 날 가득 안아줘.
그럼 저희 먼저.
컨셉 잡지 마.
컨셉 아닌데 맨날.
아, 俺そういうのダメです。あ、ツンツンツンですツンですみたいな。
사장님.
声高。
시온 군도取ってくんね。
시온군?
시온 군, 사쿠야 군, 제히 군,
아리가또.
시온빵.
제히さん, 제히さん.
맛있죠? 와.
깬다.
깜?
깬다.
깨? 뭐가 깨어나고 있어.
뭐가 더 맛있어? 먹어봐. 빨리. 빨리 먹어봐.
어때?
싫어.
한 입만.
어.
뭐가 더 맛있는지 리뷰해줘.
I'm feel
차에 친 크로와상.
저 시나몬 크롱지.
차에 친 크로와상.
뭐야 이거 한 개씩.
차에 친 크로와상.
차에 눌린 크로와상?
제히 이런 거 쓸까?
형 있으면?
형 쓰면?
형 있으면?
형 쓰면 쓸 거야.
그 좀비 게임 하거든? 그냥 늑대 인간 게임도 하고. 잠깐만. 재밌는 거 좀비가 하고 도망치는 사람은 도망치는 사람이 소리 안 내고 이렇게. 아, 근데 잡히잖아?
잡히면은 이렇게 막 좀비가 막 진짜 물어.
아, 물어도 돼?
물어야 돼?
옛날에 물었어. 아니 몰라. TV에서 물었어.
그럼 뽀뽀하는 거.
어?
뽀뽀 하고 싶은 거지?
라면 맛있다. 왜 웃었어?
응?
왜 웃었어?
너 누구랑 연인이야?
이름이 뭐예요?
<laughs> 이름이 뭐냐고? 저 마녀.
아까 그 여기 오다가 그런 스토리 무지개 들었어요. 이제 밤에 나온 거잖아요. 오. 그럼 나도 방금 내가 라면 끓였으니까. 나 시민. 너 식빵 먹었으니까 시민. 너도 오늘 아침 일찍 준비했으니까.
마피아.
아니 뭐야 선착순이냐고.
연인? 응? 게임만 하는 거죠. 뭔가 있으면 만약에 있으면
생기가 없어.
아니 약간 너무 에너지를 너무 많이 썼어.
영혼이 없어.
보낼까?
근데 약간 잠깐만, 제이.
넌데?
보낼래?
왜?
아니, 나
때문에.
아니 뭔가 영혼이 없어서.
아니 내가 보는 게
근데 루시안 죽었는데 계속.
그러니까 나 계속 찔렀어. 나 찔러 계속. 만졌어 계속. 아. 아니 발 마사지 해주신데 이분 갑자기 발 마사지 해주신데. 뜨거운 물 나와? 어 뜨거운 물 나와. 오. 아, 어. 아 시원해. <laughs> 잠깐만. 너무 잘하는데?
가메하메하. 오마야.
무시야 대형이야.
무자무자 썼나? 무자무자잖아.
엄청 크잖아. 나 엄청 잘하는데. 이거. 와! 이거 레전드야.
와 크다.
오, 거의 한 마리 차이야. 봐봐.
진짜로.
이가 되시오?
어? 어?
어?
야 손가락으로 맞아. 손가락으로. 손가락으로 맞아.
야, 손가락으로 맞아. 내 고향. 고향이 있구나 그렇게 생각했어.
진짜 약간 작년 제일 빡셀 때처럼 약간 달리는 느낌?
かわいいね.
근데 얘들아 뭔지 알지? 우리는 결국에 이렇게 6명이서
좋아하는 거 하고.
근데 이거는 예전부터.
근데 진짜 많이 가까워지긴 했다. 진짜. 이제 많이 싸워야 돼.
싸워.
이렇게 뭔가 솔직하게 하다 보면 더 가까워지지 않을까.
시수에
초콜릿 먹은 사람 나와.
진짜 모르겠어.
나도
아, 이건 진짜 하나도
상태를 온전하게. 그래서 제가 받자마자 숨겨놨는데 애들이랑 여기서 얘기하고 이제 보는데
편하게 누군가의 배로 들어갔고.
누구야? 딱 좋은데?
뭐야, 너 성공했어?
응, 나 새끼손톱만 하면 돼. 연막이었어.
나는 자고 싶었어.
난 자고 싶어.
료 뭐야, 왜 이렇게 불태웠어?
아, 이제 카페 간대. 카페 가면 되지.
엘리베이터.
엘리베이터 타자.
사과야 계단. 사과야 맨날 계단으로 가잖아.
빨리 갔다 와. 안 말려 아무도.
너 내려가는 거 좋아하잖아.
아무도 안 말린다니까 왜 이제 와서.
아니 와.
빨리 갔다.
아, 시갔다.
진짜. 아. 뭐야 이렇게 커플 같이 생겼어 애들. 디즈니랜드 기다린다. 1층?
여기 나 풀밭에서
가만히.
풀밭에서 눕고 막 달리고 이래가지고.
하, 그랬다. 벌레인가? 그지?
벌레 엄청 많았어.
벌레다.
에이, 야다. 김치가
들어있어요.
단무지도 들어있어요.
단무지도 들어있어요.
몰랐지? 여기 안에 단무지 들어있다.
단무지 들어있어?
응. 나 저거 진짜 많이 먹었는데. 저 옛날에 학교 다닐 때.
네.
제일 큰 사이즈 이만하거든요.
아, 밥버거?
응.
예.
그거랑 라면이랑 같이 먹었어.
아, 맛있겠다. 라면이랑 같이 먹는 게 맛있겠다.
근데 이거 진짜 많아요.
네?
진짜 많아요. 양.
많아요, 양이.
진짜 이만해요.
크다.
응.
어, 이만?
진짜 많이.
잘 먹었네.
엄청 잘 먹었어.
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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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응?
어?
응? 아니, 형이 갑자기 웃길래.
자꾸 지금 축구하고 싶지?
축구 얘기하고 있어.
아니, 딱 봐도 약간 퍼스트 플레이 잘하는 스트라이커.
에이스인데?
골키퍼 아니면
골키퍼.
그러니까 에이스 포워드.
안녕하세요.
근데 이거 어떻게 치지?
안녕하세요.
더 꽉 눌러도 안 되고?
이게 치즈. 이거 전에 작아서 이렇게 줄여놨었는데 가방 매니까 완전
팁을 더 작은 걸 찾아봐야
제일 차가 이거 XS.
오. 와, 이건 아니지.
맛있어.
응. 처음에는 별로라고 생각했는데 중독됐지.
맛있지. 중독성 있어.
귀여운데? 네, 가볼게요.
아이스크림 맛있겠다.
아지.
지금 나한테 필요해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먹고 싶어?
응. 근무 끝나고. 근무 끝나고.
근무 끝나고? 아, 근무 끝나고. 아, 근무.
멤버들 중에서는 누구랑 가장 입맛이 비슷해요?
네. 재희? 재희랑 그 숙소에서 찌개 같은 거나 많이 시켜서 먹는데 잘 먹어요. 재희. 그 최근에 재희랑 찌개 시켜서 먹었는데 엄청 맛있었어요. 무슨 찌개였지? 돼지 김치.
김치찌개?
김치찌개? 네, 김치찌개.
이 순간 가장 생각나는 멤버.
다음이 재희.
이번엔 좀 거침없이 적는데요?
네.
재희 씨한테 할 말이 많아요?
<laughs> 네. <laughs> 재희는 나무. 재희의 이미지가 나무예요.
그럼 유우시 씨는 스스로는 어떤 게 떠오를 것 같아요?
네. 만약에 재희가 나무라면 나비?
나비?
나비? 날고 싶어서.
사실 료의 말 조금 공감하기도 하고 약간 컬러.
이번에 주문 불렀어요.
맞아요. 주문 불렀어?
응.
어디서?
리무진 서비스에서.
왜?
살짝 보고 싶은 흥미가 생겼나?
오! 어디 불렀어?
1절 verse 한 두 줄, 네 줄 정도 부르다가 이제
아.
Yeah! Come on, come on!
와. 어때요, 여러분?
아니다, 이 키 아닌데? Yeah! 이런 의미였다.
어때요? ハート作ってだって。
네.
하트 만들어. 어떻게 생각해? 어떻게 생각해?
잘 모르겠다.
둘이서 하트 만드는 거야.
그래서?
응?
<laughs>
二人で作ってって言ってる。ハート。
딸이네.
하트 둘이서 만들어.
그러면 형이 이렇게 하면 내가 이렇게 할게.
하트 하고 싶어? 나랑?
<laughs> 아니, 시즈니가 원하면 하고 싶은 거지.
아, 제이 맘. 난 제이 <laughs> 물어보고 있어. 하고 싶어?
나는 만들면 만드는 거지.
만들면 하고 싶어?
응. <laughs>
하고 싶어?
그지?
하고 싶어.
<laughs> 아, 묻지 마 그런 걸. <laughs> 나는 그냥 하면 하는 거지.
난 제이가 하고 싶으면 할게.
나는 하면 해야지 하는 거야.
아니 아니야. 아 그래?
응.
해야 되면 하는 거야.
해야 되면 하는 거지.
안 해도 돼.
응.
하고 싶었지.
<laughs> 이 사람 이상해. <laughs> 그냥 형이 하고 싶은 거 아니에요?
아니 나는 그냥 물어본 거야.
아, 그냥?
하고 싶은
아, 하고 싶은 건지. 오케이.
난 상관없어.
하고 싶다고 하래. 시즈니가 보고 싶나 봐. 집착남이래.
<laughs> 하고 싶어?
<laughs> 아니.
아니야. 안 하고 싶어. 그냥.
아, 그냥 안 하고 싶은 마음도 없고 <laughs> 그냥 하고 싶은 마음도 없고 그냥 시즈니가 원하면 하는 거예요.
아니 하고 싶으면 하고 싶다고 하고 안 하고 싶으면 안 하고 싶다고 해야지.
<laughs> 예?